어, 본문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사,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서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대고 병거와 그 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넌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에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침에 곧 죽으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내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아말렉, 사, 아말렉 청년과 다윗, 이 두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둘은 사무엘하의 시작을 야기하는 이 사울의 죽음, 이 사울의 죽음 앞에 완전히 다른 반응을 보이고 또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이 사울의 죽음 앞에 아말렉 청년은 사울과 다윗의 갈등을 악용하여 부당한 이득을 취해보려고 사기를 쳤다가 결국 죽고 맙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은 것입니다. 반면 다윗은 이 정확한 애도를 통해 민족 간의 갈등을 봉합하고 통일 이스라엘 왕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초석을 다지게 됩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 속에서 이 아말렉 청년의 모습과 다윗의 모습이 보여주는 교훈을 통해 거짓을 분별하여 정확한 판단을 하고 분열된 공동체를 하나로 회복시키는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아말렉 청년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본문의 배경이 되는 사무엘서 이십구, 삼십 장, 삼십일 장을 잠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윗은 현재 블레셋 왕 아기스의 신하로 시글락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는 블레셋의 군사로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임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블레셋 장수들이 반대하는 바람에 자기 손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를 묻히는 그런 사태는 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만약 다윗이 정말 참전했으면 그는 결코 이스라엘 왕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설령 어찌 됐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도 친일파에 대한 반하, 강한 반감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정통성의 문제 제기를 당하는 그런 불명예스러운 왕이 되고 말았겠죠. 어, 다윗은 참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을 막으셨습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호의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어쨌든 다윗이 빠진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패배하고 어, 사울은 치명상으로 살 가망이 없는 것을 깨닫고 자결하고 맙니다. 삼십일 장이죠. 그러는 중에 다윗은 자기 본거지인 시글락이 아말렉 사람에 의해 노략당해 여인과 가축들이 끌려간 것을 목격합니다. 이에 자기의 부하들마저 자기를 돌로 치려는 위기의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께 물어보고 아말렉을 물리친 다윗은 그 전리품을 손에 넣게 됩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통해 전화위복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이죠. 다윗은 이 전리품을 자기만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 장로들과 자기 친구들에게 보내 그들의 마음을 사는 수완까지 발휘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이틀 동안, 그리고 나서 이틀 동안 시글락에서 머물렀던 것이 오늘 본문 일 절의 배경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이틀 동안 다윗은 이 다윗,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투 결과가 어떻게 됐을지 무척이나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에 따라 자신의 거취 또한 좌지우지되는 중요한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참 애매한 상황이죠. 어, 블레셋이 이겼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자기는 그 신하로서, 또 이스라엘이 이겼으면 자기는 또 어떻게 되나, 자기가 블레셋에 처한 상황으로서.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는 삼 일째 되는 날 한 블레, 아말렉 청년이 사울의 진영에서 시글락에 있는 다윗에게 찾아와 전황을 보고합니다. 전쟁 보고 내용을 요약하면 이스라엘은 패배했고 자기가 사울을 죽여서 그 증거로 왕, 왕관과 팔고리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이 아말렉 청년은 사울과 다윗의 갈등 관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사울을 죽이면 다윗이 기뻐할 것이라 생각했고 이를 이용해 한몫 챙겨보려고 했던 것이죠. 사실 이 아말렉 청년의 행동과 말을 좀 살펴보면 모순되고 거짓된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연이라는 표현입니다. 육 절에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과연 어, 우연히 아말렉 청년이 전쟁터에 우연히 갔을까요? 그럴 리 없겠죠. 당시 전쟁터는 많은 전리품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의 장소였습니다. 물론 위험도 도사리고 있었지만 잘만 하면 일확천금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아말렉 청년은 보물을 노리고 길보아 산에 갔을 것입니다. 거기서 운 좋게 사울의 왕관과 팔찌를 어, 주었을 것이죠. 그리고는 생각합니다. 아, 사울의 죽음을 다윗이 얼마나 좋아할까? 내가 죽였다고 하면 아마 엄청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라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죽였다고 그럴싸한 말로 꾸며 준비합니다. 그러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죽음을 애도하는 척 그의 행색을 꾸밉니다. 이 절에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겉은 그럴싸하게 포장하지만 그 속은 위선과 탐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전쟁과 죽음을 이용해 한몫 챙기려는 전쟁 사기꾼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에 넘어갔을까요? 아닙니다. 다윗은 아말렉 청년의 말의 진위를 파악하기 위해 두 번이나 같은 질문을 합니다. 팔 절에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다윗이 그의 소식을 어, 십삼 절에 다윗이 그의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다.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그의 답변은 그의 말이 위증임을 확증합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의 손에 죽는 것을 끔찍하게 싫어하는 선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결하죠. 다윗은 사울이 아말렉 사람에게 자신을 죽이라고 할 리가 없다는 것을 간파했기에 그의 탐욕과 거짓을, 그의 사기치는 것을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죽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짧게 등장했다가 죽은 이 아말렉 청년의 삶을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악, 즉 거짓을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다윗은 탐욕과 거짓으로 사울을 죽였다고 말하는 아말렉 청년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합니다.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라. 오늘 본문은 아말렉 청년을 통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탐심을 버리라. 자기 이익을 위하여 거짓말하지 말라. 속이지 말라. 연기하지 말라. 위선하지 말라. 그러면 죽는다. 또한 다윗을 통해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거짓을 분별하라. 거짓에 속지 말라. 악한 꾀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라. 라는 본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살펴보아야 할 것은 사울의 죽음에 대한 다윗의 반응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일 절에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아멘. 통곡과 슬픔과 금식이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사실 처음에 어, 다윗의 슬픔에 대한 여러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게 속으로는 기뻤는데 아, 잘됐다, 이 속이 후련하다 했는데 사람들 앞에서 연기한 것인가 아니면 정말 진짜 슬퍼서 운 것인가, 어, 좀 그런 고민을 해봤습니다. 저는 이 다윗이라는 이 사울에게 수십 년 동안 고통당한 사람이 사람이잖아요. 이 사울의 죽음이 전혀 기쁘지 않았을 것이라고 하지 않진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예, 그러니까 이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나도 싸우게 해달라고 했던 다윗의 말에 어느 정도 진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애도는 순전히 연기였을까요? 예, 그건 아닙니다. 다윗의 애도는 어, 적어도 두 가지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정말 슬퍼서입니다. 슬펐겠죠. 전쟁에서 죽은 것은 사울만이 아닙니다. 다윗이 생명처럼 아끼는 요나단과 하나님이 다윗의 목자로 다윗에게 목자로 삼으라고, 어, 목자로 섬기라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었습니다. 그들의 죽음은 다윗에게 충분한 슬픔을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통곡했던 이유, 그보다 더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다윗에게 이 시세를 판단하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판단이죠. 사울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는 아직 사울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다윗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서 그게 사람들에게 알려졌다면 다윗은 유대 지파의 왕은 될 수 있었을지언정 이스라엘의 왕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울의 죽음에 대한 다윗의 진정 어린 애도는 슬픔과 분열에 빠진 이스라엘 민족 감정을 위로하며 하나로 봉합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다윗의 이 같은, 시, 이 같은 시세를 판단하여 행하는 정확한 애도는 아브넬이 요압의 손에 죽었을 때에도 잘 드러납니다. 북이스라엘의 사령관으로서 칠 년 동안 유다 지파와 치열하게 싸웠던 아브넬은 <clears throat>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관계가 틀어지면서 헤브론에 있던 다윗에게 북이스라엘을 바치러 옵니다. 그러나 요압이 동생의 죽음에 대한 개인적인 복수를 하면서 북이스라엘의 최대 실력자였던 아브넬은 허무하게 죽고 맙니다. 하지만 밖에서 보면 다윗이 부하를 시켜서 아브넬을 암살했다고 충분히 오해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오해가 확산되면 다윗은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될 길은 다시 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이런 위기 앞에서도 다윗은 정확한 애도를 합니다. 백성들에게 굵은 베옷을 입히고 슬퍼하라 하며 자신이 직접 상여를 따라가며 울고 그를 위한 애가를 지어 부르고 금식합니다. 이를 본 온 백성은 기뻐하며 다윗이 아브넬을 죽인 것이 아닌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되어 분열된 국민 정서를 치유하고 봉합하는 계기가 된 것이죠. 네. 네, 우리는 종종 다윗을 단지 양치던 목동, 어, 물맷돌 던져서 다윗을 어, 물리, 어, 골리앗을 물리친 좀 순수하고 순진하고 용감한 다윗, 그런 정도로 미워할 때가 있고 좀 그런 정도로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골리앗을 물리칠 때부터 정확히 자신이 얻는 이득이 무엇인지 물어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과의 관계에서 수십 년 동안 산전수전 다 겪으며 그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위기를 모면했던 어, 다윗은 뱀처럼 지혜로워졌습니다. 본인의 행동이 가져올 정치적 이해득실을 분명히 판단할 능력이 있었습니다. 물론 다윗이 나발 사건처럼 이 분노 때문에 그런 판단력이 흐려졌을 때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아비가일을 통해 다윗의 잘못된 판단을 덮어주셨기에 다윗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기 때문 여기까지 올 수 있었지만 말입니다. 이러한 어, 다윗의 판단력, 판단력은 결코 약삭빠르거나 위선적인 행동이 아니라 치열한 현실에 뿌리박은 영성이자 지도자가 반드시 갖춰야 할 자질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통일 이스라엘이란 어, 이 나라 왕이라는 사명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분별력입니다. 물론 그 마음의 중심과 동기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야겠지만 말이죠. 이처럼 다윗은 어, 그토록 자기를 죽이려 했던 사울과 어, 전사자들의 죽음을 철저히 애도하며 이스라엘의 지도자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이를 통해 국민의 통합을 이뤄냅니다. 이런 다윗의 면모를 보면서 끊임없는 분열과 갈등으로 치닫는 우리 사회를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같은 국민 안에서 싸우면서 상대방의 비극을 기뻐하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봄은 유독 추모할 사건이 많은 계절입니다. 에, 천안함 사십육 용사를 기리는 어, 삼월 이십육일 천안함 피격 서해 수호의 날, 사월 삼일 제주 사건, 사월 십육일 세월호 사건, 오월 십팔일 광주 사건까지 이런 사건들을 과도하게 애도하며 정치적으로 악용해서 이득을 취하는 건 분명 문제입니다. 하지만 또 나와 정치적 견해가 다르다고 해서 전혀 애도하지 않는 것도 지도자의 태도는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네, 말씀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거짓을 버려야 합니다. 아말렉 청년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는 욕심을 위해 혹은 자기를 좋게 보이기 위해 하지 않은 것을 했다고 하거나 자기를 포장하거나 자기의 공을 은연히 드러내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의 공의가 분명히 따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우리는 거짓을 분별해야 합니다. 속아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는 거짓이 난무합니다. 가식과 위선의 가면을 쓰고 나에게 찾아와 부당한 이득을 취하려는 사람이 언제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은 때로는 가까운 사이에서조차 의도치 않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는데요. 그 가까운 사람을 잘못 알고 속아서 나에게 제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만 믿고 그 사람이 나에게 거짓말할 리가 없어 믿고 따라갔다간 같이 망할 수도 있습니다. 덮어놓고 의심부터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뭔가 정황이 이상하다 했을 때 우리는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셋째, 우리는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야 합니다. 슬픈 일을 당한 사람이 설령 나와 적대 관계에 있는 사람이었을지라도 잘됐다, 그럴 줄 알았지 하고 고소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통을 보고 함께 보듬고 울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분열과 갈등으로 신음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성숙한 리더의 모습입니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 청년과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에게 오늘 아침 교훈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은 전쟁 속이고 이 전쟁 가운데는 수많은 탐욕과 거짓이 난무합니다. 하나님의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별하라, 바로 서라, 이 땅에 있는 모든 분열과 아픔을 우는 자들과 함께 울므로 말미암아 봉합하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 대한민국의 분열된 아픈 현실 가운데 어, 정말 이 대한민국을 온전히 하나 되게 하는 이 분열된 세상 속에서, 가정 속에서, 일터 속에서 이 분열을 하나로 연합하는 그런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